지난달 30일 저녁 전국 곳곳에서 미확인 비행물체와 섬광을 공중에서 목격했다는 신고가 이어졌습니다. 이 소식은 속보로 각 방송사에서 보도했는데요. 이 미확인 비행물체는 국방부에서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한 고체 추진 우주 발사체의 시험 발사였습니다. 관련 소식을 함께 알아가 보시죠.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국방부는 지난달 30일 있었던 고체 연료 추진 우주 발사체 시험 비행 성공으로 독자적 우주 기반 감시 정찰 능력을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2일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이번 고체 연료 추진 우주 발사체의 2차 비행 시험 성공은 우리 군의 독자적 우주 전력 건설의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이정표이자 제7대 우주 강국 도약을 위해 진일보한 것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이어 군은 고체 연료 추진기관과 관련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수년 후 소형 위성이나 다수의 초소형 위성을 지구 저궤도에 투입할 수 있는 우주발사체를 확보해 독자적 우주 기반 감시 정찰 능력을 크게 발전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확보된 기술은 민간으로 이전해 다양한 우주 발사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고 민간을 주축으로 하는 우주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국방부는 군은 미래 우주 영역이 국가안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핵심 영역임을 인식하고 고체 연료 추진 우주발사체를 비롯해 합동성에 기반을 둔 국방 우주 전력을 조기에 확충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달 30일 안흥 종합시험장 인근 해상에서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한 고체연료 추진 우주발사체의 성능 검증을 위한 두 번째 비행시험에 성공했죠. 발사체는 450km 고도에 도달했습니다. 지난해 3월 30일 1차 시험 성공 이후 9개월 만에 2차 시험이었는데요. 2차 시험은 우주발사체 필수 기술인 고체연료 추진기관별 연속 페어링 분리, 단분리, 상단부 자세 제어 기술, 탑재체 분리 등의 검증을 위해 진행했습니다. 국방부는 더미 위성 분리 검증에 이어 향후 추가적 검증을 완료한 뒤 실제 위성을 탑재해 시험 발사할 계획이 있는데요. 고체 연료를 기반으로 하는 추진기관은 소형 위성이나 다수의 초소형 위성을 지구 저궤도에 올리는 우주발사체에 사용할 수 있죠. 액체연료 추진기관보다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간단한 구조여서 대량 생산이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액체 연료와 달리 사전에 주입해둘 수 있어 신속 발사의 장점도 있죠. 소형 위성이나 초소형 위성을 다수 발사해 위성을 군집 형태로 운용하면 한반도 감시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등 북한 전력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함으로써 킬 체인의 핵심인 탐지와 조기경보 능력을 확충할 수 있는데요. 저녁에 대한민국에 나타났던 미확인 비행물체와 섬광의 정체는 바로 고체 추진 우주발사체였던 것인데요.
일몰 일출 시간대에 지상에서 로켓을 쏘면 성층권 이상에서는 아직 햇빛이 비치는 까닭에 햇빛이 로켓 배기가스에 반사돼 다양한 색상이 관측되는 황혼 현상이 나타난 것인데요. 국방부는 영공 및 해상 안전에 대한 사전 조치를 완료했다며 비행 경로의 해상구역 안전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어민 조업 지장을 최소화하고 기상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부득이 어두워진 시간에 시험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한국이 고체 연료 추진 우주발사체 시험에 성공했다고 밝힌 가운데 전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차장은 한국이 정찰과 감시 체계를 더욱 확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현 단계에서 한국과 북한 간의 고체연료 기반 추진체 기술 격차를 파악하기는 어렵다는 점도 밝혔습니다. 북한도 고체연료 기반 추진체 실험에 성공했다고 밝힌 적 있죠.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차장을 지낸 올리 하이노넨 스팀슨 센터 특별연구원은 30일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이 이날 고체연료 추진 우주발사체 시험에 성공했다고 밝힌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하이노넨 연구원은 고체연료 기반 추진체는 액체연료 기반 추진체에 비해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구조가 간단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고체연료 기반 추진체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다면 한국군 당국의 설명대로 다수의 소형 위성 또는 초소형 위성을 지구 저궤도에 올려 정찰과 감시 체계를 더욱 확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하이노넨 연구원은 한국이 신뢰할 수 있는 억제력의 중요한 부분으로 적의 행동에 대한 조기 경보를 제공하는 군사 관련 정찰 위성을 보유할 수 있는 독자적인 능력을 개발하는 것은 타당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체 연료 추진 발사체 성공으로 우리나라의 군사기술로 북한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술들이 많이 발전해서 한반도의 평화가 오래 유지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